자, 그러면 나무가, 자, 나무는 자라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풀은 자라나요? <laughs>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캄비움 개념 하면 금방 할 거예요. 빨리 이야기할게요, 지금부터. 한번 강의할 되는 거예요. 자, 식물을, 자, 주목. 식물을 내가 딱, 얘가 평생 기억하게 해줄게요. 식물은. 식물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요 색깔 있는 거 좋아. 뭐냐면 이런 게, 자, 이거 자, 보세요. 어, 자, 보세요. 식물은 뭐냐 하면요. 식물은, 음, 자, 원래 한 세포가 있었어요. 예, 원래 한 세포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두 개로 딱 된 거예요. 두 개 딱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요 만나는 요, 요 평면을 지평면이라고 보세요. 땅 표면이라고 보세요. 그래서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딱 두 개의 로켓. 예, 두 개의 로켓이 이제, 예, 발사를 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딱 붙어 있었어요. 요 붙어 있는 요 선이 뭐냐면 그 선에 해당됐던 캄비움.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두 개 생긴 거예요. 두 개 생겼는데 식물은 잘 들었어요. 딱 요거밖에 없어요. 자, 다시 보세요. 이거밖에 없어요. 예, 언제까지? 예. 대략 오억 년에서부터 삼억 칠천만 년 전까지 식물은 요거밖에 없었어요. 예. <laughs> 그러다가 잘 들었어요? 삼억 칠천만 년에 지구 역사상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러다가 식물이 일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예. 자, 따라서요. 측재 분열 조직. Lateral cambium. 아, no. Lateral meristem. Lateral meristem. 요게 생기고 나서부터 지구상에 숲이라는 게 출현해요. 그 다음에 나무라는 게 출현해요. 자, 무슨 딱 내가 이야기하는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자, 딱 meristem. 예. 자, 이거 meristem하고 cambium이 이제 막 섞이는데, 저 뒤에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meristem이라는 개념이 더 큰 개념이에요. 그 우리나라 말로 정에 따라 분열 조직. 예. 그래서 식물은, 식물은 잘 됐어요. 분열하다가 스탑하고, 분열하다가 스탑하고, 분열하다가 스탑하고, 자, 됐어요. 자, 하면서 분열하다가 스탑하고, 분열하다가 스탑하고, 분열 스탑, 분열 스탑. 이거 몇 년 지속되는 줄 알아요? 자, 따라서 삼천 년. 예, 오래 사는, 오래된 나무는 삼천 년까지 가요. 사실은 그 다른 조건이 없어요. 무한대까지 살 수 있어요. 분열하고 스탑하고, 분열하고 스탑하고. 자, 동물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자, 이게 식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열하고 스탑하고, 분열하고 스탑하고, 따라서 매년, 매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동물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짜자자작 분열, 스탑, 늙어 죽어.